전국 곳곳에 폐철도를 활용한 레일바이크가 운영을 시작하면서 정선 레일바이크의 인기가 예전만 못합니다. 레일바이크 이용객도 계속 감소하고 있습니다. 박준기 기자입니다.
구절역에서 아우라지역까지 달리는 정선 레일바이크입니다. 열차 운행이 중단된 철도 폐선로를 활용해 만들었습니다. 전국에서 가장 먼저 레일바이크 사업을 시작해 개장 초기에는 큰 인기를 누렸습니다. 연간 탑승객은 지난 2010년 36만 9천여 명까지 기록했지만 최근 4년 동안 계속 감소하고 있습니다. 지난해는 29만 3천여 명으로 줄었습니다.
식당이라든지 또 펜션, 민박 또 여기에 이제 어우러져서 이걸로 해서 이제 그 삶을 사는 사람들이 굉장히 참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탑승객이 줄어든 가장 큰 요인은 전국적으로 레일바이크가 크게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타 사업장과 경쟁력을 높이기 위한 차별화 전략으로 먼저 출발역 구절리엔 대단위 곤충 테마마을을 조성하고 레일바이크 운행 코스에는 청정고장에 걸맞는 친환경 조명과 조형물을 설치하겠습니다.
현재 전국에 운영 중인 레일바이크는 삼척 해양 레일바이크를 비롯해 모두 30여 곳에 달합니다. 아직까지는 흑자 운영을 하고 있지만 레일바이크 사업장이 계속 늘어나면서 정선 레일바이크의 경쟁력이 갈수록 약화되고 있습니다. MBC NEWS 박준기입니다.